근데 이 사람은 오십칠 세 때부터 뭔가 모르게 내가 역풍을 맞고 잘하던 일도 뭔가 모르고 뒤집히는 형국이고, 그리고 더 좋으려고 내가 이동 변동한 게 결국은 나의 무덤이 됐고, 이런 형국이에요.
어.
그게 성주운이라는 거예요. 근데 이 사람이 딱 그래요.
네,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반갑습니다.
네, 선생님 이번에 블라인드 한번 또 진행해 보겠습니다. 천구백육십삼 년 음력 사월 육일. 나, 예, 남성분입니다.
남자예요? 어, 머리는 굉장히 좋으신 분이에요. 어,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내가 공부한 만큼의 명예를 가지려 했고, 어? 그리고 굉장히 고지식하고 옛날로 따지면은 뭔가 장원급제 해가지고 우리가 간직에 오르든 했어야 된다. 하지만 이 사람이 오십 대 중반이 넘어가면서 운에서 뭔가 내가 벼슬길에 크게 올라라 했지만 낙마가 됐고, 낙마라는 거는 끝까지 가지를 못했고, 어? 그리고 오십팔, 구 세가 되면서 관재, 시비, 구설, 그리고 올해도 어쨌든 뭔가는 이 사람이 하려고 하고 움직이려고 하고, 어, 말은 계속 하고 있어요. 표현은 계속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내가 거둬들일 결과가 없다.
음,
어, 그리고 이 사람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가정도 보면은 실패를 하든지 아니면 효인도 부부로 살아야 되든지, 어, 그러니까 내 위주로 사는 개인주의자예요. 우리가 이기주의자가 아니고 개인주의자. 내 잘 먹고 잘 살면 되고, 내가 간직에 오르면 되고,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있어서 내가 뚜렷하게 그 목표를 하면 된다는 주의예요. 근데 이 사람이 재작년부터 해가지고 부부간에 공방이 일어나야 되고, 공방이라는 거는 떨어져야 되고, 어?
음, 음,
어떻게 보면은 망신살이 뻗쳐야 되고, 올해 육십한 살 환갑성주잖아요.
음.
올해 자식으로 근심해야 된다.
아,
자손으로, 자식으로 근심해야 되고, 어? 그 다음에 시시비비가 지금 몇 년 전부터 해가지고 잠잠할 만하면 일어나고, 잠잠할 만하면 일어나고, 이게 딱 끊기지가 않는 형국이다.
선생님 중간에 질문 하나 있어요.
네.
그 오십칠 세도 성주로 보잖아요.
네네. 그때부터 시작됐어요.
우리 어, 이분한테 왜 성주가 안 좋게 들어오는 거예요?
제가 누누이 말을 하지만 이 승주운이라는 거는요, 하늘에서 주는 오복이에요.
두 번은 다.
그러면 하늘에서 모든 사람한테 다 주진 않아요. 집안이 어떻게 살아왔으며 이, 이 자손이 어느 집안에 어떤 업적을 가지고 있으며 또 아니면 뭐란 말이야. 심판받는 거죠. 십 년의 운을 내가 앞으로 십 년 동안 살 거를 이 승주운이 들어올 때 말 그대로 좋게 주느냐 나쁘게 주느냐 해서 이게 그 운이 항상 제가 제 유튜브에도 늘 승주운에 대해서 말했지만 승주운에서 또 아니면 뭔데 안 좋게 가려면은 최소 사, 오 년, 칠 년 바닥을 쳐야 돼요. 금전이든 명예든 건강이든. 그 다음에 좋게 가면은 삼 년에서 칠 년 내가 노력한 부분에 있어서 많은 성과를 거두고 생각지도 않은 형제수가 들어온다든지 그게 승주운이에요. 근데 이 사람은 오십칠 세 때부터 뭔가 모르게 내가 역풍을 맞고 잘하던 일도 뭔가 모르고 뒤집히는 형국이고, 그리고 더 좋으려고 내가 이동 변동한 게 결국은 나의 무덤이 됐고, 이런 형국이에요. 그게 성주운이라는 거예요. 근데 이 사람이 딱 그래요. 어, 어떻게 보면 올해도 정말로 막 이 사람 자체가 마음대로 뭔가 생각했던 대로 안 되고 뭔가 어, 풀려나갈 거라 생각했는데 그게 오히려 더 꼬이고, 그래서 분노에 분노에 분노를 가지고 있는 형국이다. 왜냐? 반성을 한다든지 무엇 때문에 이렇게 됐을까 이게 아니고, 아니면은 내가 억울하다든지 왜 내가, 왜 나한테, 지금 이 사람 심정이 그래요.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내가 이걸 맞설까, 복수를 할까 딱 이러고 있어요. 근데 올해는 이래도 저래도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힘은 든다. 그리고 올해는 어쨌든 관재로 인하여서 시시비비로 인한 올해 관재가 아니고요. 지금까지 어, 어떻게 보면 그때 사, 오 년 전부터 해가지고 이 사람의 운에서 엮여왔던 게 계속 물고 가는 형국이다 이렇게 보고요. 이게 쉽사리 어떻게 보면은 무마가 안 되는 형국이고, 어, 또 이거는 또 우리가 흔히 보면 법적인 문제도 있지만 감정적인 문제가 많아요. 그러니까 괘씸죄에 걸렸다. 우리가 세상에서 제일 무서운 게 괘씸죄잖아요. 법을 어긴 거 위에 괘씸죄잖아요. 어, 쉬운 말로. 어, 이 사람이 딱 그래요. 그러기 때문에 이 사람이 올해는 내가 직접적으로 같이 있는 형국은 아니더라도 어, 그로 인하여서 어쨌든 가족이 손발이 다 묶인 형국이다. 가족이 전부 다 뭔가 모르게 우리가 흔히 말하면 집안에 세무조사 받을 때 그 자식들 뭐 육친까지 다 세무조사 받듯이 이 사람 또한 마찬가지로 그 어떤 사건의 문제로 어 식구들이 모든 게 손이 다 묶인 형국이다 이렇게 보고요. 그리고 이 사람이 지금 올해 어 작년부터 해가지고 계속 자기의 어떤 권위 복구하려고 굉장히 많이 노력은 하고 있어요. 노력은 하고 발로 뛰고 동서사방 뭔가 모르게 입김을 내세우고 하지만 쉽지 않다. 하지만 이 사람 내년에는 올해 운보다 훨씬 좋다. 내년 운이 올해 운보다 괜찮다.
어, 내년에 뭐 관직도 보이시나요?
어, 저는 괜찮다고 봐요. 어, 내년 운에서 나쁘진 않아요. 그리고 이 사람도 호불호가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이게 반반이에요. 참 아이러니하네, 그죠?
여기까지 할까요?
네,
네, 감사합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